아마 저 오- 오신 거 알면 이경규 선배님 너무 싫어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쟤 왜 나왔니? 막 이럴 것 같은데. <laughs>
아씨. 박선영 씨 나와요? 아우 씨.
안녕하세요.
아, 부담 백배야.
안녕하세요.
야, 경규 형의 충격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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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안녕하세요. 왜 저, 저 제 눈을 피하세요?
아, 이게 편한 거야.
아, 멘탈이 진짜.
멘탈이 아니고 그냥 정신이 굳어 있어, 이렇게.
아.
어프로치 좋아가지고.
Nice.
진짜 잘 친다.
Nice. 오.
와.
Nice.
Nice!
Nice. 파! Nice. 파!
어.
Nice. 파!
어?
어머나, 세다.
세, 안 세.
잘 쳤다. 어, 안 쳤다, 안 돼, 안 돼.
안 세, 안 세, 안 세.
Nice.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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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Nice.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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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몰라, 몰라.
에이씨.